어? 아.
카푸치노 잔에다가 에스프레소 30ml 추출할게요. 카푸치노나 라떼 우유 섞인 음료는 에스프레소 쫀득쫀득한 게 좋고요. 자, 30ml는 잔의 손잡이 끝을 넘어가시면 안 돼요. 요 아래 내려가도 안 되지만 이 선에 따르시면 돼요. 자, 가까이 갔죠? 하나, 둘, 셋. 자, 선에 이렇게 딱 되죠? 네, 됐고요. 그 다음에 우유는 600ml 피처에다가 이 안에 코에서 0.5 덜 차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 덜 차게 부어주시고요. 그 다음 스팀하기 전에는 항상 스팀 봉 2초 정도 분출해 주시고요. 우리 기계는 밖으로 15도, 앞으로 15도로 위치를 잡아주는데 트레이를 보면 3등분으로 해서 3분의 2 앞으로 나와요. 3분의 1만 남겨놓으시는 딱 그 부분에까지가 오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요, 피처는 두 손으로 잡아서 봉은 코에다가 집어넣고 올리세요. 그러면 가운데가 딱 잡히죠. 가운데가 잡히면 우유 표면에다가 노즐을 놓고요. 그 다음에 내가 편한 곳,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위치를 잡으세요. 저는 왼쪽보다 오른쪽이 훨씬 편하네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잡아놓고 코에서는 절대 떼지 말기. 자, 우유 표면에 벽에서 1cm 오른쪽입니다. 저는. 자, 시작을 하면 어때요? 스팀이 공기를 우유 안에 집어넣어주죠. 그리고 롤링이 돌아가는 걸 롤링이라고 말하는데 롤링이 되면서 기포를 잘게 부셔주고 있죠. 이렇게 되면서 실크 거품이 돼가고요. 온도는 손을 뗐다가 붙이면 아 뜨거워 하는 느낌이 있어요. 이때가 65도에서 70도 돼요. 뜨거워요. 자, 손을 떼고 닦아서 집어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그림 그리기 전에는 우유랑 거품을 섞어줘야 해요. 그래서 이렇게 롤링을 돌리는 걸 롤링이라고 하는데요. 롤링을 하면 우유랑 거품이 섞입니다. 그러면 어때요? 반짝반짝한 거품이 되죠. 자, 이렇게 반짝반짝한 거품을 두 번째 잔 만들기 위해서 작은 피처에다가 남겨놓고요. 그리고 다시 섞어주면서 준비를 합니다. 카푸치노가 만들어지려면 잔과 피처가 저는 45도 각도로 기울어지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이 피처의 위치는 코에서 1cm 아래 정도 내려오는 이 부분을 중심을 잡습니다. 여기가 잔에 닿아야 해요. 자, 45도로 기울어진 잔에다가 피처도 45도 기울어서 1cm를 잔에다 붙입니다. 자, 다시 또 거품이 뭉쳤으니까 풀어주고요. 다 했고 올라가서 3초만 부을 거예요. 하나, 둘, 셋. 3초 붓고 멈추고 그대로 내려와요. 제자리죠. 그래서 부으면 표현되죠. 이때 같이 세웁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요. 자, 요거를 붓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두 번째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요번에는 이 하얀 원을 더 크게 그려볼게요. 자, 올라가서 똑같이 1cm 올라가서 하나, 둘, 셋 내려와서 붓고요. 자, 어때요? 얘는 작고 얘는 커지죠? 얘는요, 처음에 크레마를 안정화시키는 부분에 우유 거품을 많이 부었고요. 여기는 크레마를 안정화하는 그 부분에 거품을 적게 부었어요. 1번인 거죠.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붓는 3초를 얘는 많이 안 부어서 작게 부었고요. 얘는 3초 부었지만 양을 많이 부은 거죠. 그래서 처음 1번에 부었던 양이 많아지면 그림이 작아지고요. 1번의 양이 작으면 그림의 양이 커져요. 그걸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부어서 잔이 다 세워진 상태에서 끊을 때만 피처가 잔에서 떨어져야 해요. 그 전에 그릴 때에는 피처가 잔에서 떨어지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요. 자, 1cm 붙이고 올라가서 하나, 둘, 셋 내려와서 인사하고 하나, 둘, 셋 부었죠. 그리고 떨어질 때만 피처가 잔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